미스트롯 시즌2 2화에서 보여준 현역부 A조의 무대, 숨막히는 긴장감의 연속이었습니다. 장윤정, 조영수, 박선주 심사위원이 더욱 독해진 이유.
오늘 지금 이제 보셨잖아요. 요 정도 하면 이 정도 점수를 받는다라는 걸.
이 정도의 노래 실력 가지고는 상당히 모자란다고 생각해요.
자기만의 창법으로 올렸으면 좋았는데.
현역부 A조의 고통의 시간 함께 보시죠. 첫 참가자로 소유미님이 나왔습니다.
가수 소유미입니다.
등장부터 아름다운 외모에 부러움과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소유미님은 가수 소명님의 딸이기도 하지요. 이제부터 장윤정, 조영수, 박선주 심사위원이 더 독해진 이유가 나옵니다. 소유미님의 무대부터 심사위원들의 눈빛은 심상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심사위원들 모두 현역이기 때문이죠. 장윤정 심사위원의 스타킹이라는 곡을 불렀습니다. 딱 꽂히는 목소리와 꼭꼭 씹는 발음으로 첫 시작은 너무나 순조로웠습니다. 하지만 빠르고 밝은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장윤정 심사위원은 평소와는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본인의 노래이기도 하고 소유미님이 현역부였기 때문이죠. 소유미님은 하트 12개를 받았습니다. 나머지 하트 3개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중 2개는 조영수, 박선주 심사위원의 하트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이 두 명의 심사위원을 만족 못 시킨다면 올하트는 국물도 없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장윤정 심사위원의 날카로운 평이 이어집니다.
오늘 지금 이제 보셨잖아요. 요 정도 하면 이 정도 점수를 받는다라는 걸.
요 정도 하면 이 정도의 점수를 받는다라는 걸 아셔야 할 것 같다라는 말은 현역 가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스타킹이라는 밝고 평범한 댄스곡보다는 좀 더 드라마틱하고 가창이 돋보일 수 있는 곡을 선정해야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부분은 소유미님이 노래를 못 불러서가 절대 아니라 현재 활동하고 있는 현역 가수이기 때문에 곡 선정이나 편곡에 더 신경을 쓰고 경연에 참여해야 높은 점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쉽지 않은 올하트의 벽입니다.
이어서 박선주 심사위원의 충격적인 혹평입니다.
이 정도의 노래 실력 가지고는 상당히 모자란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의 평이라면 현역 가수에게는 치명적이고 치욕적인 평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평도 나왔습니다.
적어도 톤이 흔들린다거나 또 올라가서 다시 내려올 때
음역이 올라갈 때 내려올 때 톤이 흔들린다는 말은 기본기가 조금은 부족하다는 말입니다. 그래도 이런 솔직한 평가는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없는 값진 조언이죠. 박선주님의 날카롭고 솔직한 평가에 박수를 보냅니다. 조영수 심사위원의 평이 이어집니다. 선곡이 완전 실패다. 곡의 디테일한 부분에서 자신만의 창법이 안 나오고 너무 평범하게 예상되는 테크닉만 보여줘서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고 평을 마쳤습니다. 여기서 자신만의 창법이 안 나온다는 건 바로 개성이 부족하다는 얘기인데요. 조영수 심사위원은 참가자를 위한 날카롭고 따끔한 평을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진달래님의 무대입니다. 진달래님은 참가자들이 깜짝 놀랄 만한 소개를 했었습니다. 바로 도엽이의 엄마라는 소개인데요. 경연 내내 아들 생각뿐이었던 것 같았습니다.
도엽이 이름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지. <laughs> 도엽이 엄마 그렇게.
막상 무대에 올라오니 사랑하는 아들 생각밖에 안 났다고 합니다. 진달래님은 이혜리님의 자갈치 아지매를 불렀습니다. 긴장을 했는지 초반에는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본인의 페이스를 찾으며 무대를 잘 마쳤습니다. 진달래님의 하트 개수는 14개. 마지막 하트 한 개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호랑이 심사위원 박선주님의 하트에는 불이 들어와 있지 않았습니다. 조영수 심사위원의 평입니다. 1절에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짧은 시간 안에 본인의 페이스를 찾아서 좋은 무대로 마무리했다는 것, 그리고 부족한 점을 보완해줄 조력자를 만나면 발전 가능성이 확연히 보인다는 희망적인 평도 함께 나왔습니다. 박선주 심사위원의 평입니다.
저는 조금 더 그걸 좀 일찍 했더라면.
자신의 페이스를 조금 더 일찍 찾아갔더라면 이라는 말은 실수를 해도 현역 가수이기 때문에, 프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멘탈을 잡았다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평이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소유미님은 친오빠가 있습니다. 바로 소유찬님입니다. 트로트 가족으로 아주 유명하죠. 소유미님의 앨범을 알아보겠습니다. 흔들어주세요. 알랑가 몰라. 묻지 말고 해요. 빠이빠이야. 못가. 명품 남자. 그대와. 솔까 말. 웃자. 굉장히 많은 곡이 있네요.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 혼자 노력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나는 절대 코로나19에 걸리지 않아. 왜냐하면 나는 크게 아파 본 적이 없거든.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은 절대 없겠죠? 더 이상 웃음을 잃을 순 없습니다. 이것만 지킨다면 웃을 수 있는 날이 빠르게 올 수 있겠죠? 나부터 실천한다면 코로나19로부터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과태료 부과 기준은 마스크 미착용 당사자는 10만원 이하, 시설관리 운영자는 1차 위반 시 150만원, 2차 이상 위반 시 300만원의 과태료를 문다고 하네요. 단속은 공무원이 수행하며 단속 시 1차 시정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카페나 식당 등을 방문할 때 귀찮아도 손 소독은 필수. 마스크는 코 윗부분까지 안전하게 착용합시다. 소중한 내 가족, 내 동료를 지킵시다.